잘 할 수 있지?
몰카 해볼 거예요 오늘.
안녕. 자, 몰카 사냥감들이 저기 탈 거네요.
아빠 여기 어떻게 말해야지?
픽업.
여기
픽업 혹시, 아, 예.
감사합니다. 근데 저희 어떻게
뒤에 3명 타시고요. 짐은 앞에 계신 분들이 들면 되겠다. 일단 짐을 두고 들어가셨다가 짐을 받으면 되겠네.
아, 정말 좋네요.
아, 졸로 들어가.
보자 보자.
자, 보자 보자.
보자 보자. 보자 보자.
야, 너.
야, 뒤에 아가 짐을 줘야 된다고.
아니, 무슨 도미노가.
야, 나는 내가 들고 들어간다.
예, 안녕하세요.
뒤에 두 명 맞나?
아니, 뭐 짐을 뭐 어디.
아니, 나 탈 수 있니?
아니, 근데
아니, 내가.
야, 배달 온다, 배달. 배달 불러라, 배달. 니가 말고 배달. 니가 가운데 타야 된다.
이거 네 자리 앞에 이거 야, 너무 좁은데, 야.
줘봐, 줘봐. 내가 시야를 막을게.
내가 거기 가라고. 야, 내가 거기 탈게. 근데 가방 다 신고 가라.
아이고, 덩치들이 이렇게 있는 줄 알았으면 큰 차를 가져올 걸 그랬다.
그랬냐고. 아, 못 들었다. 문 닫아서.
다 탔나?
아, 나 너무 편하네.
다 탔으면 당근을 흔들어라.
당근 미친.
좀 이따.
아, 너무 웃긴다.
야, 아까 베스킨 앞에서 그게 내 그거였네.
네 미래였다.
미래였네.
예지였다.
연습시킨 거였구나.
야, 나 맥주가 발 밑에 있는데 어떡해?
어떻게 발 밑에 있어?
내 다리 사이에 여기, 여기, 여기. 보이냐?
이거 하나만 있어?
어, 그거 하나.
어? 어떻게 5분이나 돼요? 3분이라고 전화 안 했나?
네?
아니요, 5명.
아, 5분이었어요?
네네.
혹시 다른 데서 오신 거 아니야?
<laughs> 저희 잘못한 거 아닌가요?
예?
이상한 데로 가는 거야, 이거?
캠핑장 가신 거 아니에요?
네.
혹시 어느 캠핑장 예약했어요?
은하수.
예?
<laughs> 해피 캠핑장인데요, 저희.
예?
어머.
어쩐지 그래, 5명이다.
예?
헐.
그 뭐,
아니요. 근데 어떻게 베스킨으로 오셨지?
아니, 예?
진짜 줄이야.
우리
제가
어떡해요?
낚시.
아니, 여자분이 픽업 전화가 오셨길래 나는 거긴 줄 알았는데, 그럼,
아, 전화? 뭐지?
와, 진짜
잠시만.
아, 아까 거기
잘못했네. 야, 진짜 잘못했네.
은하수 글램핑 사장님 차 있었지?
응.
맞지?
응.
그럼 가는 길 이렇게 태워드릴게요.
그럼 사장님
사장님한테 전화.
예?
사장님께 전화를 드려야 될까요?
드려야 되지 않을까?
어디, 어느, 거기 기다리시겠다, 그래.
사장님이 태우셔야 될 분을.
기다리시겠다.
근데 그 원래 태우실 세 분은
아, 그러니까 우리 세 분은 어쩌지?
바꿔 타야 되는 거.
거기 전화 좀 해주세요. 거기, 다른 차 탔다고.
네네, 제가. 아니 뭐.
예, 이수빈 고객님.
아, 사장님 저희가
예.
아, 미친.
미치겠다. 해피 글램핑인가요?
아, 여기 은하수 글램핑인데요.
거기를 차를 타가지고 잘못 타가지고요.
아, 눈는 것 봐.
아, 예.
저 바보가.
아.
아, 뭐야?
<laughs>
아니, 나는 얘 아니, 일부러 그러는 줄 알고.
아, 뭐야?
야, 나도 몰라.
사장님 맞아.
바보가.
바보세요?
자.
아, 근데.